펄펄 눈이 아직도 내리고 있습니다. 펑펑 내리는 눈과 함께 맞이하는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정말 애증의 이천이십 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어떻게 보내면 의미가 있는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을까 고민하던 찰나, 짜자자자잔, 제가 약소하지만 선물을 좀 준비해서 이곳 광산구로 나왔습니다. 자, 올 한해 오매전라도를 빛내주시고 우리 지역에 굉장히 많은 힘을 보태주셨던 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자 나왔는데요. 자, 올 한해 아무래도 이천이십 년 하면 코로나십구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고민하면서 뽑은 주인공들은 바로 광산구 자율방재 단원분들입니다. 자, 코로나십구 방역활동하시는 모습을 그때 엘티이 현장으로 나가서 인터뷰를 담았었는데 오늘은 또 어김없이 내리는 눈에 제설 작업을 한창 하시려고 또 이곳에 나와 계시다고 해요. 예. 자, 만나서 조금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정말 지금 날씨도 어마무시하게 춥고 눈도 어마무시하게 내리고 있어서 굉장히 힘든 지금 작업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아니 언제부터 지금 이렇게 제설 작업하고 계신 거예요?
예. 네네. 네네. 지금 저희들이 어제부터 지금 저희 자율방재 단원들이 나와서 지금 제설 작업하고 있습니다.
야, 지금 뭐 어디까지 완료가 된 상태예요?
지금 이쪽 저희 올곡 이동 관내는 이제 한 아직 십 퍼센트도 안 됐습니다. 내일까지도 또 저희들이 다 해야 됩니다.
와, 내일까지 정말 고생 많으세요.
예.
사실 정말 왠지 이제 시청자분들이 <laughs> 날씨 많이 익으실 것 같아요.
예. 아.
하도 좋은 일 앞장서시고 좋은 일 있을 때마다 또 오매 전라도의 소식을 전해주시고 인터뷰도 응해주시고 좋은 선한 영향력 많이 나눠주셨는데 오늘도 어김없이 함께해주고 계시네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방역 활동은 뭐 언제까지 또 계획을 하고 계신 거예요? 이거 방제 활동.
지금 현재 이 폭설 때문에 지금 일 일까지, 내일까지 또 눈이 온다고 해서 저희들도 지금 걱정입니다.
아,
내일 아마 넘어서 내일 상황 보고 저희들이 계속 할지는 이제 상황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이게 제설 작업이 보통 일이 아니에요. 예. 이게 지금 제설 작업하는 속도만큼이나 빠르게 내리고 또 쌓이는 눈 때문에 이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닌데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래도 또 봉사활동도 쉬어가면서 해야 하지 않겠어요. 예.
아, 예, 예.
아, 몸이 춥나요.
예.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약소하지만 조금 간식거리를 좀 사왔어요.
예.
나눠서 이렇게 좀 드실 수 있을까요? 모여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네.
자, 우리 단원님들, 이쪽으로 좀 오세요, 일로.
이곳으로 와주세요.
자, 단원님들 일로 오세요.
야, 우리 날개 없는 천사분들이 오십니다. 언제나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누구보다 앞장서서 우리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는 정말 날개 없는 천사분들이세요.
이쪽으로, 일로, 이쪽으로 오세요.
오늘도 이렇게 중무장을 하시고 한 손에 삽 하나씩 다 챙겨 들으시고 쌓이는 눈을 아주 열심히 이렇게 좀 치우고 계시는데, 어머머머머머머머, 어머, 이게 끊어지네, 끊어져.
이쪽 다.
예. 자, 먼저 빵부터 좀 전달해 드릴게요. 예. 자, 조금 나눠 드세요. 그리고 아유, 손 좀 녹이면서 하셔야 되니까 종이컵 좀 나눠주시겠어요? 제가 커피를 조금 따뜻하게 속 좀 이렇게 데우시라고 조금씩 드리도록 할게요. 예. 아, 정말 이쪽부터 드려야겠다. 예. 아우, 너무 고생 많으세요.
예, 고맙습니다.
아, 따뜻하게 속 좀 데우고 손도 좀 녹이시고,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예. 야, 자, 어우, 정말 춥죠. 예. 자, 조금씩 이렇게 해서, 예, 나머지는 이렇게 또 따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좋네, 좋네. 아, 지금 얼마나 날씨가 추우면, 야, 지금 따뜻한 커피 따르기가 무섭게 지금 팍 식어버리고 있어요. 예. 조금씩 이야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추우신데 고생이 많으세요. 힘들지 않으세요?
아, 네. 아니요. 저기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즐거운 마음을 하고 계세요.
네네. 아, 예. 아니, 나오기까지는 좀 힘들었는데, 나오고 나니까 우리 여기 방재 단원들 너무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에 저까지 힘이 막 솟는 것 같습니다.
아니, 정말 이 얘기를 듣기로는 어제부터 또 제설 작업을 하셨고 원래 본인들의 생업이 있는데 그걸 다 이렇게 밀어두시고 이렇게 봉사를 나오시는 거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아, 네. 항상 우리 마을의 안전을 먼저 생각하기 때문에, 어, 일단은 생업이 있으신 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집에서 이렇게 주부 생활을 하고 있지만, 항상 이렇게 비상사태를 대비해서 함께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너무 존경스럽습니다. 옆에 우리 또 단원분도 만나볼게요.
예, 예.
예. 어떻게 커피 따뜻해서 손이 좀 녹으시나요?
예, 예, <laughs> 좋습니다.
<laughs> 아유, 이천이십 년에도 정말 많은 활동을 해주셨어요. 예, 지난번 또 코로나십구 방역 활동하시면서 또 이렇게 찾아뵙고 인사를 드렸었는데, 자, 올 한 해 정말 다사다난했습니다.
예, 예,
뭐 기억하는 뭐 이렇게 봉사활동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예. 뭐 하도 많이 다녀서, 그, 어떤 게 딱히 뭐 기억난다 그런 것은 없는데, 딱 한 가지 말하자면은, 그 아파트 지하에 물 차고, 그리고 또 아파트 앞에 막 광장에 막 물 차고 그래가지고 오수가 막히고 하수가 막히고 막 했던 것을 조금 이제 같이 여러, 여러 사람들끼리 어울려서 다 해서 그 해결했던 그런 것들이 보람차고 좋았습니다.
음. 아우, 정말 그렇겠죠. 사실 음. 정말 많은 활동을 하셔서 기억이 안 난다는 말이 맞는 게, 정말 이분들 하시는 활동 내역들을 보면 깜짝 놀랄 정도로 많은 활동을 하세요.
예. 예.
예, 기억 못할 만합니다. 그러면 우리 옆에 계신 우리 또 단원님은 어떤 활동들을 기억하고 계실까요? 이천이십 년 많은 것들을 해오셨어요. 혹시 기억에 남는 봉사활동 있으실까요?
예, 있어요. 일단 이천이십 년대에 광주에 코로나가 생겼으니까 그래서 또 소방학교로 가서 이 주를 같이 봉사를 했습니다. 또 그러고 이제 여름으로 오니까 비도 오고 태풍도 불고 했을 때 그 당시 이제 물이 찬 그 하천이라든가 또 논두렁 같은데 이런 데를 다니면서 예찰도 하고, 어, 특히 그 풍영정천에 운남대교 하부가 있는데 그쪽이 완전히 진짜 뚝이 방실방실 할 때는요, 그 길을 나가서 봐도 그 좀 가슴이 찡했어요.
네. 어, 어,
이, 이렇게 무서운 게 물이구나. 그리고 그러다 이제 근데 또 가을이 되니까 또 코로나가 확산되고 하니까 최근까지만 해도 그 지난주에 같은 게도 또 방역했어요.
맞아요. 방역활동 계속하고 계시죠?
예.
어, 정말 우리 옆에 단원님은 어, 이제 아, 너무 많아서 기억이 안 난다 해주셨는데 우리 또 옆에 단원님은 드라마처럼 본인이 했던 봉사활동을 <laughs> 줄줄이 읊어주시네요.
그리고
예.
예.
그만큼 뜻깊은 행동을 많이 이렇게 앞장서서 해주셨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정말 애증의 이천이십 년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내일 이렇게 이제 새해가 밝아오는데 혹시 바라시는 뭐 소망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이루어진다고 생각하고 카메라 대고 한번 크게 한번 외쳐주세요.
예, 그 꿈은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이천이십 년도는 많은 아픔이 있었어요. 근데 오늘이 마지막 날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마지막 날, 이, 이런 제설 작업이나 코로나가 마지막으로 없어지기를 바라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코로나가 없는 세상을 한번 만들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꼭 원하시는 소망, 또 제가 원하는 소망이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원하는 소망이니까 꼭 이루어질 거라고 믿습니다. 이렇게 또 활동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안 이루어질 수가 없죠.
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예.
언제나 감사드려요. 제가 대신해서 감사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춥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본인이 힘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오셔서 열심히 애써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힘든 일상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설 작업을 하고 계신데 이 훈훈함이 이 쌓인 눈을 싹 녹여버릴 수 있기를 바라보며 저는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타종 행사는 이렇게 온라인으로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 시간이 될진 모르겠지만 제가 또 마지막 날을 그냥 보내면 아쉽잖아요. 재빠르게 민주광장으로 넘어가서 시민들의 새해 소망도 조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만나요. 아우, 고생도 많으십니다. 와.